착한 남자들이 연애에서 계속 밀리는 이유가 뭘까? 남자의 진심을 왜 여자들은 알아주지 못할까? 여자의 성격이 나빠서? 남자의 외모가 부족해서? 남자가 돈이 없어서? 정말 중요한 건 따로 있어. 내 친구 중에 누가 봐도 성격이 정말 괜찮은 놈이 한 명 있거든. 여친이 정신적으로 힘들어하면 거의 밤을 새서 위로해주고, 약속은 항상 여자친구 가까운 쪽에서만 잡고, 기념일도 아닌데 선물 챙겨주고. 근데 이상하게 이 친구는 여친을 사귀어도 50일을 넘긴 적이 없어. 사실 이 친구는 여자에게 편안함을 주기만 했지 감정의 주도권을 전혀 가져오지 못했기 때문이야. 대부분의 남자들이 이 친구와 비슷한 행동을 해서 여자의 존중과 사랑을 전혀 받지 못하고 있지. 대부분 착한 남자들이 하는 가장 큰 실수가 뭘까? 바로 여자를 너무 편하게 해준다는 거야. 여자가 불편해하는 걸 견디지 못해. 그래서 여자한테 하나하나 다 맞춰주고 무슨 얘기를 하든 다 들어주고 그냥 뭐든 다 해결해주려고 해. 데이트하다가 여자가 목이 마르다고 하면 급하게 음료수라도 사다 주고, 춥다고 하면 본인 옷을 벗어서 입혀주고, 거의 간이고 쓸개고 다 빼줄 기세로 여자를 극진하게 받들지. 이런 행동들이 나쁘다는 건 절대 아니야. 오히려 가끔은 상황에 따라 sweet한 남 전략을 펼칠 줄도 알아야 돼. 문제는 이런 태도가 계속되면 형이 베푸는 친절함에 대한 가치가 평가절하된다는 거야. 예를 들어 형들이 맛집을 찾을 때를 생각해봐. 24시간 언제든 갈 수 있고 줄도 안 서도 되고 예약도 필요 없는 평범한 식당보다는 예약이 어렵고 웨이팅이 있어도 맛집으로 소문난 곳이 더 끌리잖아. 연애도 마찬가지야. 너무 쉽게 얻을 수 있는 사람보다는 조금의 불확실성이 있는 사람에게 더 끌리게 돼 있어. 근데 남자들 대부분이 여자가 목말라 라고 하면은 바로 괜찮아? 목마르면 안 되는데 내가 물이라도 빨리 사올게 하는 태도로 여자를 무작정 떠받들고 있다는 거야. 많은 남자들이 여자가 웃어주거나 조금만 좋은 반응을 보이면 어? 얘 나한테 관심 있나? 하면서 바로 오버를 해. 여자가 조금만 친절하게 대해주면 거기에 빠져서 더 잘해주려고 하고 더 많이 만남과 연락을 시도하려고 하지. 사실 뭐 이거는 잘못된 게 아니고 남자들의 성적 과지각 편향의 특성 때문인데, 쉽게 말해서 여자의 작은 호의도 나에게 이성적으로 관심이 있다고 과대 해석하는 남자들의 성향을 말해. 하지만 이러한 여자의 작은 호의도 과대 해석하는 남자의 성향은 남자 스스로의 매력을 죽이는 요인이기도 해. 매력적인 남자들은 여자가 나한테 좋은 반응을 보이는 건 당연한 거라고 생각해. 그 이상의 의미 부여는 사실 필요가 없어. 이성이 나한테 친절을 베푸는 걸 놀라거나 신기해하지 않고 그냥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거야. 여자가 오늘 같이 시간 보내서 정말 재밌었어 라고 말하면 여자가 던진 말이 뭐 그린라이트인가 아닌가 혼자서 막 해석하거나 망상에 빠져있지 말고 그냥 나랑 있으면 당연히 재밌지 라고 자신감 있게 받아들일 줄도 알아야 된다는 거야. 여자가 오빠랑 있으면 너무 재밌어 라고 하면 어? 뭐지? 나한테 이성적으로 관심 있는 건가? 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앞으로 더 재밌게 해줄게 라고 당당하게 말할 줄도 알아야 돼. 혼자서 여자를 특별하다 의미 부여하고 있는 것은 관계 개선에 별로 도움이 되지 않아. 오히려 여자의 말에 크게 의미 부여하지 않는 모습에 여유가 느껴지고 형을 더 궁금해하게 될 거야.
소위 착한 남자들은 여자가 선택할 기회를 주지 않아. 항상 자기가 모든 걸 다 해결하려고 해. 데이트 장소도 자기가 정하고 음식 메뉴도 자기가 주문하고 모든 결정을 다 자기가 내려. 이렇게 되면 여자는 그냥 따라가기만 하는 수동적인 존재가 돼버려. 하지만 수동적인 관계에서는 깊은 감정이 생기기가 어려워. 수동적인 여자는 관계에 아무런 투자를 하지 않거든. 상대방이 어떤 음식을 좋아할지 생각하면서 괜찮은 식당을 알아보는 것도 일종의 시간적, 심리적 투자야. 근데 아무런 투자를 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는 별 가치를 느끼지 못하게 되어 있어, 인간은. 형들이 엔비디아 주식을 10주 가지고 있을 때랑 1주도 안 가지고 있을 때 엔비디아 주가가 폭락할 때 마음가짐이 같을까? 당연히 10주를 투자했을 때가 떨어지는 주가에 대해서 더 예민하게 반응하겠지? 잃을까봐, 손해볼까봐 두려워하는 심리를 손실 회피 편향이라고 하는데, 투자한 게 많을수록 이러한 심리는 더 크게 발생하게 되어 있어. 인간관계도 마찬가지야. 내가 아무런 투자를 하지 않는 관계에 대해서는 그 관계가 단절되든 말든 별 크게 신경을 쓰지는 않지만, 내가 투자한 게 많은 관계에 대해서는 무의식적으로도 관계의 단절에 대해서 두려워하고 스트레스를 받게 되어 있어. 너무 복잡하게 생각할 거 없이 이제부터 여자에게도 선택할 기회를 준다고 생각하면 돼. 그럼 자연스럽게 여자한테 투자를 유도하게 되는 거거든. 오늘 뭐 먹고 싶어? 이 중에 어디가 더 끌려? 이 중에 골라봐. 이런 식으로 여자가 직접 참여하고 선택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야. 그리고 가능하면 여자가 형에게 뭔가를 해줄 수 있는 상황도 한번 만들어봐. 예를 들어 술을 마실 때 너 소맥 잘 타는 것 같은데 나한테도 한번 타줘 라고 말하는 거야. 여자가 고기를 잘 굽는다 싶으면 이것 좀 구워줘. 너가 구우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 라고 하는 거지. 별거 아닌 것처럼 들릴 수 있지만 여자한테 실수 하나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하는 저자세인 남자들은 이런 말을 여자한테 절대 못해. 하지만 여자가 뭔가를 선택하고 결정하고 해주는 과정에서 그 관계에 더 몰입하게 되고 더 애착을 갖게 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 30대 중반을 넘어서도 연애를 제대로 못 해본 남자들의 특징 중 하나가 본인들의 기준이 없다는 거야. 자기만의 철학이 없어. 그냥 상황에 따라, 상대에 따라 계속 본인의 가치관이 변해. 예쁜 여자만 나타나면 본인의 모든 기준을 그리고 다 갖다 버려. 평소에는 나는 독서하는 여자가 좋아 이래도 막상 몸매 좋은 여자가 나타나면 아, 독서는 별로 중요하지 않지 이러는 거야. 이게 얼마나 한심해 보이는 줄 알아? 여자들이 제일 싫어하는 남자 타입 중에 하나가 자기만 나타나면 개처럼 해볼래 하는 남자야. 왜? 그런 남자는 다른 여자한테도 똑같이 할 게 뻔하거든. 실제로 내가 겪은 일인데 예전에 한 여자랑 만날 때 내가 이렇게 말했어. 나는 솔직한 사람 좋아해. 가식적인 거 진짜 별로야. 그랬더니 그 여자가 나중에 이런 말을 하더라고. 처음에 오빠가 그 말 했을 때 아, 이 사람 확실한 기준이 있구나 싶어서 더 괜찮아 보였다. 이게 뭐냐면 남자가 명확한 기준이 있으면 여자는 아, 이 사람이 날 좋아하는구나 이렇게 느끼는 거야. 왜? 그 까다로운 기준에 맞춰서 자기를 선택한 거니까. 근데 기준 없는 남자는 예쁘기만 하면 다 좋아요 이러는 거잖아. 여자 입장에서는 아, 이 사람은 그냥 여자면 다 좋아하는구나, 심지어 마네킹도 좋아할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드는 거지. 내가 주변에서 진짜 매력적이라고 생각하는 형들 보면 다 확실한 기준이 있어. 근데 그게 연애뿐만 아니라 패션, 인간관계, 일, 조금 과장 보태면 라면 끓이는 것까지 다 자기만의 철학이 있어. 내 친구 중에 하나는 항상 이래. 나는 시간 약속 안 지키는 새끼들이랑은 밥도 안 먹어.
처음에는 아, 이 새끼 좀 까칠하네 했는데 지켜보니까 진짜 멋있더라. 일관성이 있어. 이런 거 진짜 남자다운 거야. 여자들도 귀신같이 자기 기준이 있는 남자를 다 알아봐. 남자가 확실한 기준이 있으면 어, 이 사람 뭔가 있네? 이런 느낌을 받는 거야. 반대로 뭐든지 다 좋아요, 아무거나 다 괜찮아요, 이런 남자 보면 아, 이 새끼 정체가 뭐지? 이런 생각이 든다고. 30대가 되면 기준 없는 남자는 진짜 아무도 안 봐. 개미도 안 봐. 기준 있는 남자가 돼야 돼. 그래야 진짜 매력적인 남자가 될 수 있어. 그리고 유유상종이라고 그런 사람들이 내 주변에 모이는 거야. 아, 솔직히 여자랑 대화하다가 갑자기 조용해지면 어떤 기분이 들어? 아, 뭔가 말해야 되는데 어색한데 빨리 뭐라도 말해야지 이런 생각이 드는 게 맞지. 많은 남자들이 여자랑 대화할 때 침묵이 생기면 어색함을 견디지 못하고 빨리 무슨 말이든 쏟아내. 근데 그때 나오는 말들이 뭐야 보통? 아, 날씨 좋다, 여기 음식 맛있다, 이런 별 의미 없는 소리들이 대부분이야. 진짜 급한 티가 팍팍 나는 거지. 하지만 남자의 여유로움이 언제 가장 빛을 발하는지 형들이 꼭 알아야 되는데 그건 바로 침묵의 상황에서야. 그쪽은 되게 여유로워 보인다, 뭔가 편안한데 동시에 긴장이 되기도 한다. 매력적인 형들이 자주 듣는 말이야. 근데 이상하지 않아? 그 형들이 뭐 개그맨도 아니고 말을 엄청 재밌게 하는 것도 아니야. 근데 왜 이런 반응이 나올까? 바로 침묵을 제대로 써먹기 때문이야. 얘네는 침묵을 무기로 쓸 줄 알아. 예를 들어서 얘네들은 여자랑 대화하다가 침묵이 흐르면 그냥 침묵을 받아들여. 뭐 당황하지도 않고 뭔가를 급하게 말하려고 하지도 않아. 그냥 여자를 지그시 바라보면서 미소를 짓거나 아니면 아예 다른 곳을 바라보면서 여유롭게 있어. 마치 나는 지금 이 상황이 생각보다 괜찮아 이런 느낌으로. 그러면서 긴장감이 자연스럽게 생기는 거야. 침묵은 자연스럽게 성적 긴장감을 만들거든. 왜냐? 긴장감은 예측 불가능함에서 나오는 거거든. 내가 뭘 할지 모르겠고 상대방이 뭘 생각하는지 모르겠을 때 자연스럽게 어, 뭐지? 이런 긴장감이 생기는 거야. 그런데 대부분의 남자들은 이 긴장감을 되게 무서워해. 마치 침묵이 폭탄인 것처럼 이 긴장감을 최대한 빨리 해소하려고 해. 그러면 급하게 안전한 대화 주제들을 꺼내지. 직업이 뭐예요? 어디 살아요? 취미가 뭐예요? 이게 뭐야? 신원조회야? 아, 이런 질문들은 안전하긴 하지만 자꾸 하면 지루해. 긴장감도 없고 흥미진진함도 없어. 그냥 평범한 면접 같은 거지. 다음 질문 들어갑니다. 뭐 이런 느낌. 근데 침묵을 제대로 활용하는 남자들은 달라. 침묵 속에서 여자가 아, 이 남자가 지금 뭘 생각하고 있는 거지? 하는 궁금증을 갖게 만들어. 그리고 그 궁금증이 성적 긴장감을 만드는 거지. 그래서 매력적인 남자는 여자와의 침묵을 편안하게 받아들일 줄 알아. 할 말이 없으면 그냥 편안하게 있는 거야. 여자가 불편해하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보다는 이 침묵을 긴장감의 도구로 만들 줄 안다는 얘기야. 최근에 내가 한 여자분과 카페에서 만났을 때 일이야. 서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다가 자연스럽게 대화가 끊겼어. 보통 남자들이라면 이때 당황해서 아, 그런데 말이에요 이렇게 급하게 말을 꺼내려고 하거든. 근데 나는 커피를 그냥 한 모금 마시면서 그냥 그 여자를 지그시 바라봤어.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눈을 마주치면서 미소만 살짝 지었지. 그러더니 여자가 먼저 말을 꺼내더라고. 왜 그렇게 봐요? 그래서 내가 그냥 그냥 예뻤어요 하고 또 침묵이 흘렀어. 근데 이번엔 더 강력한 긴장감이 생겼지. 여자의 얼굴이 살짝 빨개지는 게 보였거든. 이게 바로 침묵의 힘이야. 말보다 더 강력한 거. 이렇게 침묵은 남녀 사이의 긴장감을 유지하는 최고의 도구야. 동시에 남자의 자신감을 보여줄 수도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상담하는 남자분들을 보면 침묵을 상당히 두려워하는 분들의 공통점이 있어. 내가 상대방을 즐겁게 해줘야 한다는 압박감에 시달려. 형이 개그맨이야? 왜 혼자서 쇼를 해? 그래서 이걸 아는 남자들은 침묵을 일부러 만들기로 해. 여자한테 궁금한 게 있어 이렇게 말하고 나서 잠깐 멈춰.
여자가 뭐가 궁금해? 하고 물어보면 또 잠깐 침묵하면서 여자를 쳐다봐. 그러면서 긴장감을 더 높이는 거지. 이런 게 진짜 고수의 기술이야. 침묵을 제대로 활용하면 그 다음에 하는 말의 임팩트가 몇 배로 강해져. 계속 떠들어대던 남자가 하는 말과 침묵을 지키다가 딱 필요한 순간에 하는 말, 어느 쪽이 더 기억에 남을까? 당연히 후자지. 예를 들어 30분 동안 계속 농담만 던져대는 남자가 예쁘다고 말하는 것과 조용히 있다가 딱 한 번 진지하게 예쁘다고 말하는 것, 어느 쪽이 더 진심으로 들릴까? 당연히 후자지. 이게 바로 침묵의 힘이야. 다른 말로 자기 일에 미쳐 있거나 자기 목표가 확실하고 자기만의 세계가 탄탄하다는 말이지. 여자는 그냥 그 삶에 자연스럽게 들어오는 존재일 뿐이지 삶의 중심축이 아니야. 그럼 알파들한테 여자는 뭐냐? 내가 열심히 내 할 일을 했을 때 따라오는 하나의 보상 같은 거. 이번 주는 프로젝트 완벽히 했으니까 데이트 한번 가볼까? 뭐 이런 느낌. 뇌의 도파민 체계가 망가질 수가 없어. 오히려 일하는데 더 효율성이 나오겠지. 반대로 여자를 못 만나는 남자들을 봐. 하루 종일 어떻게 하면 여자친구를 만들까 생각하고 뭐 하루 종일 소개팅 어플만 한다든가 연애 유튜브만 정주행하고 실제로 하는 건 없고, 이런 남자한테 여자가 끌릴 리가 없거든. 왜냐? 절박해 보이거든. 마치 굶어 죽을 것처럼 음식점 앞에 기웃거리는 강아지 같아. 가장 중요한 건 여자가 내 인생의 전부가 되면 절대로 안 된다는 거야. 아무리 마음에 드는 여자가 있어도 일, 취미, 친구, 자기개발 뭐 이런 내 인생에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걸 만들어야 돼. 여자가 오늘 만날래? 라고 했을 때 항상 응, 만나자? 라가 아니라 때로는 오늘 운동하기로 해갖고 안 될 것 같은데? 라고 말도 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야. 이렇게 자기 인생의 우선순위가 분명한 남자를 보면 여자는 이 남자한테 나 말고도 중요한 게 있구나 라고 느끼게 되고, 그래서 더 노력해서 그 남자의 관심을 얻으려고 해. 심리학적으로도 희소성의 법칙이라고 하는데 쉽게 얻을 수 없는 게 더 가치 있어 보이는 거야. 여자들은 이 남자는 나 없어도 잘 살 것 같다는 느낌을 받을 때 오히려 더 끌려. 역설적이지. 내가 없어도 행복한 남자를 자기 곁에 두고 싶어해. 반대로 나 없으면 죽을 것 같다 하는 느낌을 주는 남자한테는 부담감이 느껴져. 마치 나 없으면 어떡할 거야? 이런 느낌? 내가 하고 싶은 말의 핵심은 이거야. 여자는 좋은 삶의 부산물이어야 한다는 거. 멋진 커리어, 건강한 몸, 풍부한 취미생활, 좋은 인간관계, 이런 것들을 다 쌓아가다 보면 자연스럽게 좋은 여자들이 나타나. 반대로 여자만 쫓아다니면서 다른 모든 걸 소홀히 하면 설령 여자친구가 생겨도 오래가지 못해. 왜냐하면 그 여자 말고는 아무것도 없는 텅 빈 남자 같거든. 빈 깡통 같은 거야. 처음엔 반짝거려서 예뻐 보이지만 만져보면 속이 비어있어. 진짜 매력적인 남자는 여자 없어도 충분히 행복한 남자야. 자기 일에서 성취감을 느끼고 운동하면서 스트레스를 풀고 친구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건강한 취미생활로 자기만의 시간을 즐기고, 이런 남자한테 여자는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들어주는 존재가 돼. 없으면 안 되는 존재가 아니라. 진짜 매력적인 남자가 되려면 친절하되 너무 편하게 만들지 말아야 돼. 여자가 나에 대해 생각할 시간과 이유를 줘야 하고 가끔은 불확실성도 느끼게 해야 돼. 그리고 무엇보다 자기만의 기준과 원칙이 분명해야 돼. 나는 이런 사람이야 하는 게 확실해야 된다고. 기억해. 여자들이 정말 끌리는 건 편한 남자가 아니라 계속 생각나는 남자야. 여자가 집에 가서도 그 남자 왜 그렇게 말했을까? 다음에 만나면 뭐라고 할까? 내가 뭔가 잘못했나?
이런 생각을 하게 만드는 남자가 진짜 매력적인 남자라는 거야. 너무 착하기만 해서 여자들이 멀어진다고 느끼는 형들, 이제 조금은 다르게 접근해봐. 친절함을 유지하되 감정의 주도권을 놓지 말길 바래. 여자가 나를 당연하게 여기지 않도록 하고 항상 약간의 긴장감을 유지할 수 있는 남자가 되어봐. 그러면 분명히 지금과는 완전히 다른 결과를 경험하게 될 거야. 여자가 생각나는 남자, 잊히지 않는 남자가 되길 바래. 오늘 영상이 도움됐다면 영상 하단 댓글에 무료로 배포하고 있는 이 PDF 전자책도 잊지 말고 챙겨가길 바래. 2천만 원 이상의 돈과 5년이란 시간을 넘게 투자하는데 연애의 모든 노하우가 담겨있는 책이야. 진짜 무료로 주는 거니까 꼭 받아가. 여기까지. 앞으로 형들의 연애는 물론 남자로서 도움이 되는 모든 정보를 가지고 또 찾아올게. 영상 봐줘서 고마워. 또 보자. 굿바이.